요한복음 오 장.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일어나 걸어가라. 삼십팔 년 된 이제 아무 소망이 희망 없이 모든 인생을 숨만 쉬고 사, 사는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메시지입니다. 그는 내면이 병든 자입니다. 육체가 병들었습니다. 왜 병들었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베데스다 못가에 대해서만 묵상합니다. 십사 절. 그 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제는 병이 깨끗이 나았으니 더 무서운 병에 걸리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너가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너의 병은 너의 죄 때문이다. 병을 치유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무서운 병에 걸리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축복받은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다시는 더 무서운 병에 걸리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하십니다. 말씀하시면 내가 예수라고 보여주셨습니다. 베데스다 못가는 내 죄를 회개한 자. 주님이 네가 낫고자 하느냐? 삼십팔 년 된 병자. 이 사람은 내면이 병들고 낫고 싶습니다. 대신에 변명을 합니다. 선생님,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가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베데스다 못가에 넣지도 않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제는 내 자리를 들고 가거라. 입술의 고백, 진정한 고백, 그 말을 기다리는 주님이 이 병자는 변명을 먼저 합니다. 악한 영들, 죄의 쓴뿌리가 다 날아갔습니다.
병자는 예수님인 줄도 몰랐습니다. 십삼 절 그 사람은 자기를 고쳐주신 분이 누군지 알지 못하였다. 우리가 삼십팔 년 병자처럼 예수님이 나타났는데도 원망, 불평, 한탄하느냐. 예수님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지 말고 말씀 하나로 기적이 일어남을 믿어야 합니다. 눈이 열리게 하여 말씀이신 말씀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어야 합니다. 베데스다 못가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주님의 음성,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주님, 지금까지 베데스다 못가만을 기웃거렸습니다. 한번 들어가면 내 병이 나은 곳, 그곳만을 쫓아다녔습니다. 내 안에 무엇이 죄이고 불신이 주님을 안타깝게 하는 것이고, 내가 주님을 믿지 않고 표적을 따라다님으로 인해 우상을 섬기게 되는 이 죄악을 모르고 베데스다 못가만을 기웃거렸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호흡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예배를 드린 이유가, 지금까지 찬양을 한 이유가, 기도를 한 이유가, 구제를, 전도를, 교회 섬김 사역을 했던 이유가 베데스다 못가의 기적을, 치유를 원하는 것만, 이것만을 쫓아다녔음을 이 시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납작 엎드립니다. 베데스다 못가의 표적과 기적만을 따라다니다가 그 속에, 그 옆에 서 있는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저입니다. 표적과 기적, 옆에 주님이 서 계시는 것을 우르르 몰려있는 사람들 때문에 주님을 발견하지 못한 눈이 먼 저를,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일어나 걸어라 이렇게 말씀하심에도 주님인 줄 몰랐습니다. 이제 죄를 짓지 말아라 하심에도 주님인 줄 몰랐습니다. 귀가 닫혀서 귀가 먹어서 주님의 음성을 마음을 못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의 말씀, 이제는 병이 깨끗이 나았으니 더 무서운 병에 걸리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아들아, 딸아, 내 자녀들아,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이 말씀을 붙들고 평생을 죄와 가까이 하는 모든 일에, 즉 기적과 표적과 사람을 쫓아다니지 않겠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치유해 주신 주님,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내면이 다 병든 우리들을 이 시간 치유하여 주셨으니 이제는 베데스다 못가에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베데스다 못가에 들어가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베데스다 못가에 서 있는 주님의 음성을 듣도록 우리의 심령을 깨끗이 하길 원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예배를 진정으로 드려 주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예배가 베데스다 못가의 기적을 주는 곳이라 쫓아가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지성소 안에 있는 주님을 우리가 모두 모여 연합하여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섬기는 교회로 달려가 홀로 영광 받으시는 주님을 만나겠습니다. 오늘의 기도가 평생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의 글도 믿지 않는 그들과 같지 않게 우리는 성경을 믿고 성경 안에 말씀이 주님의 음성임을 믿고 오늘도 주일을 거룩히 여겨라. 주일을 거룩히 보내고 섬겨라 하신 아버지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기러 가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